TPA 쓰면 돼, TPA.
썼어.
썼어? 엄마, TPA 쓰고 내 이름 썼어? 닉네임, 영어로.
TPA, 너 이름부터 써야 돼?
아니, 내 이름만 쓰면 돼. 아, 진짜 한 번 캘 때마다 이래. 나 나무 캐야겠는데? 광산 안 되겠어. 철구해야 되는데, 어떡해. 어쩜 횃불이 보냈어?
보냈어.
이제 나한테 올 거야. 아마도. 저기 하루 써있다. 올 거 같은데.
뭐야, 이 바보는.
지금 어디 있어?
야, 해진다, 빨리.
아, 어떡해.
해지고 있어. 아, 망했다.
To teleport.
나 좀비 못 죽이는데.
안 되네? 에러 뜨네. 아, 나 어떻게 바깥으로 나갈까?
아니.
아, 그러면 내가
잠깐만. 95, 732. 어머! 어머! 뭐야.
맞았어?
아, 나 죽을 뻔했다. 95.
지금 내가
아니야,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아.
여기다 켜놨거든. 방송에.
아니, 95라고? 여긴데?
뭔 소리야? 어, 아, 막 틱틱거리는데, 어디서? 무서워. 나 여기서 나가면 안 돼?
아, 귀 아파.
무서워. 틱틱거려.
95, 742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<laughs> 아, 여긴가?
삐삐 소리 거기서 나는 거야? 오! 오늘 한 명이 추천해내셨어. 오, 추천해주고. 아, 나 여기서 고기나 캐야지. 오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, 귀 아파, 귀 아파. 이런 거는 이게 브금으로 때우면 돼. 하마터면 안 때워지네. 삐삐 소리가 아주 선명하게 들린다. 나 여기서 나갈까? 나갈까 말까? 나무 캐면 안 돼, 그냥? 나 무서운데? 거미줄. 석탄이다, 석탄. 석탄, 석탄 내 거야. 석탄 필요해. 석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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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탄. 석탄은 이제 제 겁니다. 이 석탄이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, 삐삐 소리 없어졌다. 브금의 효과다, 이게. 굿. 석탄 안 들어가. 뭐지? 아, 됐다. 석탄 많다.
뭐야, 이거?
어디야? 이게 지금 뭐가, 아, 석탄 진짜.
거의 다 왔어.
석탄이 날 좋아하나. 아, 진짜 그래픽
왜 자꾸 끼고 난리지?
와, 진짜 그래픽 봐라. 거미줄 켜놔야지. 나중에 쓸모 있을 것 같아. 그냥 놀이공원에서 놀고 싶다. 그럼 안 되지? 놀이공원에서 놀면 안 되지. 안 되겠지?
짠, 여기 오는 잘했네.
렉 개쩐다, 여기.
저 왔어?
아니? 거의 다 와가는데 너가 자리를 옮겨서 더 가야 돼.
아, 그래? 내가 여기를 쪼갔을 거야. 뭐야? 환경이가 있네? 나 여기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안 보여, 앞이. 나 싫어. 너 사지 됐어.
야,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
나 사지 됐어. 나 여기 있을게.
거기 있어봐. 잠깐만. 76. 어? 거의 다 왔다. 여기로 쭉 하면 나오겠다.
뭐지? 이런 노래가 있었나? 이게 뭔 개노래야? 내가?
아우, 야, 언제 가냐? 왜 이렇게 멀리 있냐?
몰라. 나 그냥 여기 들어왔어.
어, 가는 길에 철 얻었다. 예.
아, 부럽다.
마침 철곡갱이 다 써갔는데.
난 철도 없었는데.
아, 나 다이아 곡괭이 만들고 올래. 아우, 너무 답답해 죽겠네, 그냥.
내가 든 거 보여?
석탄이 아니라, 뭐지? 뭐야?
먹물. 일단 와봐. 내가 재밌는 걸 보여줄게.
난 책이나 읽고 있어야겠다.
그래, 좀만 기다려.
영구벤, 영구벤.
어? 뭐야? 왜 또 옮겼어? 아니네.
놀이기구는 그렇지. 카트나 모두 다 탔으면 가져가기? 가져가래. 어이씨. Spawn, TPA. 아! 잠시만. CCPT? PA, CCPT. 나한테 TP 해봐.
잠깐만.
여기서 내가 좋은 걸 알아낸 것 같은데.
으아, 렉 걸렸다.
무슨 소리야? 비 와?
왜, 왜, 왜?
아니, 비 오는 것 같은데?
앞으로 한,
어이씨, 어떡해. 잘못 건드렸죠? 뭔지 모르지만 2로 해놔야겠지. 어? 그래픽 돌아왔다. 왜지? 또 한 개 키면 그래픽이 다시. 어? 그래픽 돌았어.
어!
아니네, 깨졌네. 아이씨. 다시 설명할게.
거의 다 왔다.
내가 책 읽는 거 읽어줄게. 명령어 설명, spawn.
76에 732. 오, 예! 거의 다 왔다.
명령어 설명, spawn, spawn 가기, TPA, 닉네임, 가고 싶은 사람한테 텔레포트 요청을 건다. TPA, CCPT, TP 요청을 수락한다?
야,
<laughs> 이제 봤어.
야.
응?
왜 이제 봤어, 그걸.
아니, 심심해서.
하, 괜찮아. 근데 어차피 거의 다 왔어, 진짜로. 진짜, 진짜 다 왔어, 거의.
오, 횃불 하나. 먹고 싶어. 스폰 가는 법 못 어디. 아니, 책을 보고 싶다. 내일 11개를 얻었어. 뭐야? 뭐야? 왜 내 손에 횃불 있지?
우와. 우와, 이게 다 지금도 재료로 돼 있어.
어, 다 왔는데?
뼈다귀 많다. 나는 나무 곡괭이를 버릴래.
20, 732. 어, 야, 다 왔다!
어딨어? 이 근처에서 나는, 아래 이름표가 보이네.
어, 다 왔다. 아, 찾았다!
어딨어? 위에서 나왔다.
어디, 어, 안녕?
요거. 이 책 읽어봐. 뒷장, 이거 뒷장에. 뒷장.
어,
명령어 설명 있어.
어.
으악. 내가 지금 브금을 틀려고 기다리고 있어.
니도 먹고 나도 먹고.
아, 모든 스킨 제공이
이게 괜찮아.
오! <laughs> 얼굴 없어졌어.
야, 외로워 죽어. 어, 외롭다고? 말도 안 하고 외로워.
있어?
아! 진짜네.
그치? 줘봐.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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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. 건빵 한 개라고. 자,
뭐야, 그게? 아, 사과네.
먹물 한 개만 갖고 있어봐. 들고 있어.
아, 뭐야, 야, 먹물이잖여.
아니, 먹물 한 개만 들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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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기요? 내가 뛰는데 거기 서 있어.
먹물 들어. 먹물 드세요. 먹물 들고 해요? 뭐해? 갑자기 날 뭘 들고 있어.
아이, 아이자, 아이자.
어? 빨리 빨리 빨리. 지금 어?
귀여워.
왜 따라와? 넌 웬일이야? 뭐 석탄이야? 정말 사람 야, 은신을 좀비를 만날 거야. 먹었잖아.
아!
나 석탄 한 번 줘. 어딨어? 나 석탄 없다고 했는데. 오, 레벨 10이다. 그럼 스폰 가야지. 스폰 가자.
여기 채광이 되게 좁은 것 같네.
여기 있다. 여기 creeper 깨졌어. 어머, 어씨. 잠깐만. 내가 잠시만. 여기 내가 눈이 어두워서 안 보여. 좀 캐야 돼.
응?